자, 인지심리학 하겠습니다. 자, 367페이지예요. 인지심리. 자, 어떤 분야인지 보시죠. 367. 자, 인지심리학에서 과연 인지가 뭐냐? 인지는 여러분이 화면 보시면 같이 읽어볼까요? 첫 번째 줄만 읽겠습니다. 시작.
정보의 습득과 저장, 변형과 사용에 관한 모든 것.
여러분의 머릿속에서 벌어지는 모든 걸 다 인지라고 하면 됩니다. 물리적으로 말고 내용적으로. 어떤 겁니까? 생각, 사고, 감정, 정서, 기억, 주의, 판단, 추리, 언어 등 여러분의 머릿속에 벌어지는 모든 활동들을 그냥 통틀어서 인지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심리학은요, 인식론을 과학적으로 접근했던 학문입니다. 접근하기 위해 생겨났던 학문이죠. 그래서 SOR 패러다임이었는데 초기에는 내성법이라는 비과학적인 방법을 써서 행동주의자한테 비난을 당했던 거예요. 행동주의자들의 논리가 워낙 맞았기 때문에 사실은 이 인식론에서부터 시작된 심리학이 마치 인간의 마음이 없는 것처럼 계속 이론을 펼쳐나가다가 근접성의 독단이 무너지고 수반성이 부각이 되면서 다시 우리의 마음을 직접 연구해보자. 그러면은 이전의 내성법은 비과학적이었는데 이제는 과학적인 방법이 있냐? 그런데 다행스럽게 60년대에는 다양한 과학적인 방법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직접적으로 뇌를 많이 연구할 수 있게 됐고요. 반응시간 측정 같은 방법들이 많이 나오게 됐어요. 반응시간 측정은요, 368페이지 한번 보시죠. 밑에서 다섯 번째 줄입니다. 예를 들어 화면에 나오는 것이 그림이면 왼쪽 키를, 글자면 오른쪽 키를 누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이때 참가자는 지시에 따라서 키보드를 그림인지 글자인지만 판단해서 빠르게 누르죠. 그러면 연구자들은 화면에 자극이 제시되고 피험자가 버튼을 누르는 시간을 잽니다. millisecond 단위로 재요. 1000분의 1초 단위로. 그래서 어떻게 마음을 알 수 있느냐? 마치 이런 겁니다. 여러분에게 제가 설문을 돌립니다. 여러분의 어머니에 대한 감정을 기록해 주세요. 그럼 여러분 마음속에 엄마에 대한 불만이 많더라도 사람들은 자신의 마음을 자유롭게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 엄마 좀 뭐 속상한 것도 있지만 그래도 우리 엄마는 감사하고 뭐 좋고 잘 사랑해주고 이런 내용을 쓰는 거예요. 그런 게 소위 말해서 내성법이에요. 순수하게 그 사람의 보고에만 의존하는 거죠. 그런데 그게 정확하지 않을 수 있잖아요. 여러분이 의도하지 않아도 우리는 거짓말을 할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화면을 응시하게 해요. 그리고 왼쪽과 오른쪽에 자극을 줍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왼쪽에도 그림이 나오고 오른쪽에도 그림이 나오면 같은 그림, 그러니까 내용 같은 그림이 아니라 이미지가 두 개가 나오면 왼쪽 키를 누르시고요. 글자가 같이 나와도 왼쪽 키를 누르세요.
아시겠죠? 그런데 한쪽에는 그림, 한쪽엔 글자가 나왔다. 그럼 오른쪽 시프트 키를 누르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은, 그리고 연구자가 가능한 빨리 누르세요 하기 때문에 그림, 그림, 글자, 글자, 그림, 그림, 그림 왼쪽, 글자, 글자 왼쪽, 그림, 글자 오른쪽, 이것만 계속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연구자들은 그 글자와 그림의 내용을 조작을 하는 거예요. 한쪽에는 엄마를 떠올릴 수 있는 그림이나 글자를 줘요. 부엌 이미지나 중년 여성이나 이런 거를 텍스트든지 그림이든지 보여주고, 한쪽에는 긍정적인 감정이나 부정적인 감정을 떠올릴 수 있는 자극들을 제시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뭘 보느냐? 엄마라는 글자가 나왔고 행복이란 글자가 나왔어요. 그럼 똑같은 글자 글자죠. 그럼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왼쪽, 왼쪽. 아, 이거 실험 못하겠네. 이거 왼쪽. 그쵸? 그럼 왼쪽을 눌러요. 글자 글자니까. 그런데 중년 여성의 얼굴과 혹은 막 쓰레기통 이런 이미지가 나왔어요. 왼쪽이에요, 오른쪽이에요? 왼쪽이죠. 똑같은 그림 그림이니까. 그래서 엄마를 떠올릴 수 있는 이미지와 긍정 부정을 계속 교차를 했을 때 엄마를 좋아하는 사람은 엄마를 떠올릴 수 있는 자극과 긍정 자극에 대해서 반응하는 속도가 부정 자극이 나왔을 때 반응하는 속도보다 훨씬 빨라요. 그래서 아, 이 사람은 엄마를 긍정적으로 생각하는구나, 부정적으로 생각하는구나. 이 사람의 주관적인 보고에 근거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그게 반응시간 측정 방법이에요. 여러분이 대학원 가시면 이제 그런 프로그램 짜가지고 실험하시는 경우들도 많이 있어요. 그리고 또 컴퓨터가 급격히 발전하면서 369페이지 보세요. 세 번째 단락. 특히 60년대에 컴퓨터가 급격히 발전하면서 사람들은 인간의 뇌와 마음을 컴퓨터에 비유했다. 컴퓨터가 입력, 저장, 출력이라는 세 단계로 정보를 처리하듯이 인간도 입력, 저장, 출력. 지금 여러분은 입력 단계죠. 그렇죠. 입력 단계고 집에 가서 다시 정리하고서 다 외우면은 이게 저장하고 있고, 나중에 누가 여러분한테 물어보면은 그래, 심리학 내용은 잘 모르는데 누다심 강의가 재밌었어. 기분 나쁘세요? 그것만 출력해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입력, 저장, 출력 이런 것들을 관점에서 보는 게 인지심리학이다.